아, 금연 게임을 그러면 제가 룰을 알려드릴게요.
네.
그래서 금연 게임은 딸기 게임을 변형해서 하는 건데, 그래서 처음에 제가 시작을 해보면 금연 하면 저 다음 사람은 금연 금연 해야 되고, 또 그 다음 사람은 금연 금연 금연, 그 다음에 마지막 사람은 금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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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을 하는데, 그러면 다시 돌아왔을 때 그 처음 시작했던 사람은 세 박자로 줄어드는 거예요. 금연 금연 금연.
음,
그럼 또 그 사람 사람은 하나 줄어들어서 금연 금연 두 번만. 또 그 다음 사람은 금연 하고 다시 이제 그럼 그 다음은 뭐겠죠? 몇 번 해야 되죠?
네 박자. 네 번.
어? 두 번 해야죠.
두 번.
<laughs> 네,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임입니다.
아, 그
그러면 어, 도현이 화면에서 순서가 어떻게 돼요?
순서는 은진이, 수빈이, 태희, 나.
음? 그러면 저 수빈, 태희, 도현 순으로 갈게요. 금연 게임 시작, 시, 시, 시작. I am ground.
I am ground.
I am 그라운드 금연 게임 시작.
금연 게임 시작.
금연.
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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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연.
아!
틀렸다, 틀렸다.
세 번 해야 되는데 열심히 설명해서 틀렸네요.
틀렸다.
틀렸.
벌칙으로 웃- 웃긴 거, 비디오 필터 웃긴 거 하기 어때?
그래, 그래. 비디오 필터 거?
좋아요.
어떤 거 할까요?
웃긴 게 뭐가 있나?
네.
이런 거?
아, 그거
아, <laughs>
아, 그럼
하자.
좋다.
이거 좋다. 이걸로 할게. <laughs> 웃겨서 못하겠어. 자, 다시 나부터 할게.
어.
이번엔 절대 안 틀려. 시, 시, 시작. I am ground 금연
아이,
그라운드 금연 게임 시작.
게임 시작. 끄면,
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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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.
금연,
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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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.
금연.
아니, 이게 뭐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헷갈린다.
아우, 되네, 이게?
그러니까 그래서 틀리는 거야.
된다.
웃긴다.
<laughs>
아,
뭐가 있지?
한번 써봐.
아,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.
왜 배치가 이렇게 돼 있어?
<laughs> 그러면은 마지막 판 한번 합시다.
나부터?
좋아요.
네, 수빈이부터.
시작.
시, 시, 시작. 어.
I am.
I am ground.
I am ground.
금연 게임 시작. 금연,
금연, 금연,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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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,
금연.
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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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연,
금연, 금연, 금연.
금연, 금연.
금연.
금연, 금연.
<laughs>
<laughs>
머리를 바짝 잡아야 돼요.
아, 틀렸어, 나.
<laughs> 마지막 사진 하나 찍을까요?
나도 저걸로 할까?
수빈이 바꾸면
네.
응, 응.
수빈이도 이걸로 바꿔요.
<laughs> 예.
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찍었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